거의. 왜 거의라고 하냐면 팔자에서 또 부모님하고 합되는 게 있다 그러면 이분들도 부모님 유산을 지킬 수 있습니다. 그래서 특히 원숭이띠 이분들은 여성분들이 덕이 없어요.
음.
또 뱀띠 남성분들이 덕이 없어요.
오늘은 선생님, 우리 또 이 영상을 보시는 우리 부모님들 또 위해서 한번 이야기를 나눠볼 건데, 자손들 중에서 떨어져 살아야 되는 그런 자손들도 있는지, 아, 그런 게 정해져 있는 건가요?
많죠. 타지 타국에서 살아야 되는 분들, 많이 역마살을 써줘야 되는 분들, 또 백호살 같은 살을 갖고 있는 분들.
음,
백호살은 뭐냐면 특히 정축생 분들은 백호살인데 아버지하고 떨어져 살아야지, 안 그러면 저기 좀 아버지가 안 좋게 돌아가시는 수를 많이 갖고 있어요.
음,
정축생이면 소띠생들인데 다 그렇진 않고요.
음,
월 일을 봐야 되겠지만 거의 많이 이런 것들을 갖고 있거든.
음, 음,
그러면 이제 가볍게 알아듣는 걸로 가볍게 얘기해 드릴게요. 인신사해라고 그래요. 인신사해가 인은 호랑이,
네.
신은 원숭이, 사는 뱀, 인신사해, 해는 돼지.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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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되지. 음,
이게 뭔 살이냐면 역마살이야. 역마살.
음,
역마살이고 지살.
음,
이거는 뭐냐면 독립심, 자립심을 줘야 되고 타지 가서 성공한다는 살이에요.
음, 음,
그럼 부모가 왜 고생을 해? 자식 잘 키우려고 하는 거죠.
음,
이분들은 꼭 타지 타국을 보내야 성공하는 살인 거야.
음,
절대 고향에선 성공할 수가 없어요. 망해요.
음,
이꼬로 부모님들의 유산을 받으면 안 돼요. 못 지킬 확률이 거의 많아. 거의. 왜 거의라고 하냐면 팔자에서 또 부모님하고 합되는 게 있다 그러면 이분들도 부모님 유산을 지킬 수 있습니다.
음,
그래서 특히 원숭이띠 이분들은 여성분들이 덕이 없어요.
음,
또 뱀띠 남성분들이 덕이 없어요.
음,
호랑이띠들은 내가 잘나서 고생을 해요.
음,
돼지띠들은 똑똑해서 고생을 해.
아,
돼지띠는 지살이라고 흘러가는 물 같은 거야. 막아놓으면 안 돼. 이런 분들은 부모하고 일찍 학업을 띄워서 보낸다든가 아니면 외국 유학을 보낼 형편이 되면 외국 유학을 보낸다든가 이렇게 보내는 게 좋아요.
음, 음, 음,
또 있어요. 용띠, 쥐띠, 원숭이띠, 중복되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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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원숭이띠. 이거는 뭐냐면 태평양을 건너가는 거야. 태평양.
음,
큰 바다를 건너서 왔다 갔다 해야 된다. 그게 이 신자진이 있는 분들 중에 원양어선을 탄다든가 선장을 한다든가 이게 해군 쪽으로 간다든가 이런 쪽에 인연이 많습니다.
음, 음, 이런 식으로 보시면.
예, 이거는 뭐냐. 큰 불은 타고 나면 재라도 남죠.
음.
물은 아무것도 안 남고 싹 쓸어가죠.
네.
이런 형국이라.
아.
그래서 팔자에 이걸 다 갖고 있다고 한다고 하면
음.
좀 외국으로 보내든가 타지로 보내든가 이래야 되고요.
네.
부모님들 건강이나 자손들 건강까지 다 신경을 써야 돼요. 또 하나 또 있어요.
음.
양띠.
음.
아까도 대처 말했어. 양은 어떻다고요? 양하고 토끼띠. 토끼는 자기 자체가 자유로워.
음.
자유로운 영혼이야. 집도 여기다 주고 저기다 주고 저기다 주고 이렇다고.
음. 음.
양띠는 때로 다녀 몰려다니면서 여기서 다 먹어치우고 저기서 다 먹어치우고 여기서 다 쓸어오고.
음.
그러니까 재산을 쓸어올 때는 싹 쓸어올 수도 있지만 나갈 때는 싹 쓸어 나갈 수도 있잖아.
음.
먹을 걸 배짱이 같이 먹고 논다 그러면 어떻게 돼요?
음. 음.
싹 쓸어가지.
네.
그래서 양띠는 필히 땅을 여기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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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사놔야 되는 거야. 근데 땅이라고 하면 땅 말하는 거 아니에요.
네.
집도 땅이에요.
음.
벌 때 묻어놓으란 소리야. 벌 때.
음.
토끼띠는 영혼이 자유로워요.
음.
자기 맘대로라고.
음.
<laughs> 토끼는
음.
착하고 순한 싹인 것 같지만 남을 타고 올라가는 기운이 좋습니다.
음. 음.
남을 타고 올라가는 기운이 좋아요.
네. 음.
그래서 살아나가는 기질이 강해요.
음.
대신에 급하기 때문에, 성급하기 때문에 망할 확률을 많이 갖고 있고, 이분들도 역시나 타지 타국을 다녀야 돼.
아.
그럼 몇 가지예요? 12띠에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가지나 되네. 그죠?
어.
거기에 소띠.
어.
이 소띠라는 것 자체가 숫소는 일을 안 합니다. 원래 암소가 일을 한다고 했어요.
음. 음.
숫소는 뭐를 해요? 씨만 줘. 새끼 낳게끔.
음.
암소는 새끼도 낳고 땅도 파고.
음. 음.
그럼 남자 소가 나빠요? 여자 소가 나빠요?
남자 소가 나빠요.
응.
음.
남자 소는 지 볼일 다 보고 먹는 거 먹고, 대신에 뭐가 있냐면 쌈하는 거.
음. 음.
옛날에는 그 소쌈이 있었잖아요.
어. 음.
근데 지금은 그것도 안 하잖아요.
음.
여자 소띠들은 개고생을 한다고.
음.
여자 소띠들은 태어날 때부터 부모한테부터 덕이 별로 없어요.
아.
그러면 어떻게 해야 돼요?
따로 살아야 되는 건가요?
떨어져서 자기 인생을 개척하고 난 다음에 도와주는 게 현명하다.
아. 음.
이게 부모하고 떨어져야 되는 띠들입니다.
음.
근데 이건 띠로 본다고 되는 게 아닙니다.
음.
그냥 간단하게 설명하자면 그런 여파들은 갖고 있다, 이렇게 말씀드리는 거예요.
음. 음.
무슨 말씀인지 이해되시죠?
네, 아, 저는 오늘 이렇게 말씀해주신 거 토대로 또 본인 또 자식분들이 자녀분들이 있으시면 한번 또 비교해 보시고 또 한번 해보면 될 것 같고, 자세히 궁금하신 분들은 본인의 생년을 다 넣어서 또 보는 게 제일 정확하겠죠, 선생님?
네.
알겠습니다, 선생님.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